안녕하세요. 어초티비입니다. 이렇게 오늘 좀 비가 좀 내리네요. 어, 오늘부터 한 삼 일간 비가 온다는데 일월달 이렇게 비가, 글쎄 <laughs> 올 날씨 참 정말 특이합니다. 어, 평년 기온보다 한 오, 육 도 이렇게 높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오늘 그래도 저는 어김없이 오늘 산에를 왔습니다. 자, 오늘은 들어오자마자 버섯을 봤는데요. 보이는 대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어, 들어오면서 이제 만나면 그 버섯에 대해서, 어, 많이는 모르지만 그 조금 많은 데까지 제가 이제 설명을 이, 드리려고 그래요. 자, 여기 바로 앞에 이 버섯이 보이시죠? 아마 여러분들 산에 가면 가장 많이 보는 버섯 중에 하나일 거예요. 어, 우리가 이제 보통 송곳니 기계충 버섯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어, 그리고 또 어디에서는 또 송곳니 구름버섯이라고도 이렇게 합니다. 그 아마 정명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고요. 자, 이게 이제 구멍장이 버섯목이고요. 아교버섯과, 아, 그리고, 어, 구름버섯 속 이렇게 아마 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또 이게 그 또 지역, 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 다루는 데별로 약간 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일단 주로 많이 불리는 두 가지 이름을 제가, 예, 사용을 합니다. 자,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어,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요, 좀 확대해서 볼까요? 자, 처음에 시작할 때 이런 모양으로 시작을 해서 이게, 에, 아주 표현이 잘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위에, 자, 이런 형태로, 어, 이게 이제 여름에서 가을까지 보통 이제 지금 앞에 보이는 건 참나무죠. 어, 참나무류 활엽수에 주로 많이 이, 붙고요. 어, 뭐 밤나무나 뭐 구실자 이런 데서 주로 이제 그루터기 죽은 그 고사목에 이렇게 붙는 걸로, 어, 되어 있습니다. 아, 일부는 이게, 어, 식독불명으로 되어 있는 곳도 있고, 또 어디는, 어, 그 약용버섯으로 분류하는 데가 있어요. 이제 항균 성분이 있다고 그래요. 항균 성분이 있고, 뭐 발한제를 이렇게 사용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하도 이제 정보가 <laughs> 난립이 되다 보니까 사실은 어떤 게 맞는지는 저도 정확하게는 몰라요. 예. 다만, 예, 이 버섯들이 어, 이 나무들을 이 완전히 부패를 시켜서, 어, 무후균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부패를 시켜서, 어, 탄소하고, 어, 산소를 분해하는 이제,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예, 버섯 중에 하나라고 저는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어, 하여튼 다양한 이야기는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버섯, 이건 자루가 없죠. 어, 자루가 없고 포자가 좀 타원형이고 뭐 표면에 이렇게 평활하며 뭐 이렇게 포자무는 백색이다 이렇게 또 표현이 돼 있어요. 음, 어쨌든 제가 아는 데는 거기까지고요. 어, 이게 그 우리 그 도, 버섯도감, 예, 밴드에서도 자주 올라오는 모습을 봤습니다. 어, 또 그 옆에 또 한번 지금 쭉 보니까 여기에 유독이 많네요. 역시 이것도, 어, 참나무인데, 자, 여기도 보니까 막 지금 이렇게 주변에 나 있죠. 어, 제법 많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옆에는 이게 무슨 나무인가요? 어, 오리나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 밑에도 역시 자, 이렇게 붙어 나오고 있죠. 음, 요 주변에 좀 보입니다. 아, 요 주변에 좀 보이고요. 아, 또 이게 북한명이 있는데요. 어, 북한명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흙빛 밤색 기와버섯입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어쨌든 이게 약용으로, 어, 도, 어, 항암 효과, 항, 그, 저 항염, 항암 효과가 있다라고, 어, 그래서 이용이 가능하다라고만 돼 있고요. 어쨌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에, 목재 부후균으로, 어, 이 나무를 분해하는 거죠. 싹 분해해서 자연으로 환원시키는 데는 우리 버섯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원래 그 버섯 균사가, 어, 그런 역할도 굉장히 많이 하지만 또 어떤 거는 농작물에 피해를 주는 또 역할도 해요. 근데 대부분, 어, 그런 목재나 사체, 뭐 동물 사체까지도요, 뭐 다양하게 그 분해를 해서 그 자연으로 환원시키는, 예, 탄소, 어, 산소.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 땅 속에는 그 탄소가 많이 저장이 돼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위에, 위에 모습도 예쁘죠? 자, 요런 모습입니다. 위에. 또 요거는 그 나는 데별로 위치별로 색깔이나 이런 것들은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어, 그래도 어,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 예쁘고, 이제 처음에 <laughs> 그 요렇, 요 밑에처럼 요런 부분 약간 좀 징그럽다라고 표현하는 분들이 계신데, 예, 위에 모습은 또 이렇게 일반 버섯처럼 어, 또 나름대로 어, 색상도 굉장히 이쁘잖아요. 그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에, 송곳니 기계충 버섯에 대해서 어, 알아봤습니다. 아, 고맙습니다.